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자료도 있지만 이제 이십이 쪽, 이십삼 쪽에 이제 사회복지법의 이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 이거는 그 우리가 혹시 필기가 가능하시다 그러면 이거는 인권이에요, 인권. 인권하고 이게, 이게 내용이 비슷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십삼 쪽에 맨 위에 보면 반괄호 일 번에 생존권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살기 위해서, 자, 투쟁했던 역사들이 길잖아요. 나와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인권에서도 제 가장 이제 초기 단계의 모델이죠. 일단 죽으면 답이 없잖아요. 자, 살아야 되겠다. 생존권이에요. 그래서 정상적인 국가와 비정상적인 국가에서도 생존권은 보장이 되어 있어요. 헌법과 법률에 일단 글자로는 명시가 되어 있어요. 살아야 된다. 살게 해주겠다. 누가요? 국가가 자, 국민들에게 살게 해주겠다. 이게 생존권적 기본권이에요. 뭐 이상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런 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국가가 살게는 해주겠다. 대신에 국민들이 알아서 좀 뭐 그렇게 국가가 그렇게 뭐 이래라 저래라 안 할 테니까 너희가 좀 알아서 좀 살아라. 이게 이제 소극적으로 생존권을 추구하는 국가들이죠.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미국 계열이죠. 네가 알아서 좀 살고 국가는 웬만하면 개인의 삶에 이렇게 끼어들지 않겠다. 소극적인 의미고, 적극적인 의미는 자, 이래라 저래라 하겠다예요. 국가가 개인에게 뭐라고 개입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그건 적극적인 생존권이죠. 더 적극적으로 요람에서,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제 우리는 저 태아가 태어나가지고 묘지에 묻힐 때까지 또는 화장될 때까지 다 해주겠다, 국가가. 옛날 말로 요람에서 무덤까지요. 그거는 굉장히 적극적인 생존권을 국가가 보장해 주는 거예요. 개인도 물론 하지만 국가가 적극적으로 그것을 추구하겠다라고 한다면 그 근거는 법이에요. 자, 북유럽 국가처럼 아예 복지, welfare라는 단어가 헌법에 들어가 있는 나라. 그것도 일 조에, 제가 알기로는 제일 조에 그 복지국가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그럼 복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국가에서는요. 자, 근데 그게 아닌 경우도 있겠죠.
자, 그래서 생존권적 기본권을 보장하는 근, 근거는 바로 법입니다. 자, 이제 강의 자료가 일단 뭐 준비된 게 끝나가지고 제가 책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가장 그 생존권적 기본권을 강력하게 추구하는 나라는 북유럽 국가고, 그게 아닌 국가들도 수없이 있죠. 국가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 또는 하루아침에 정부가 바뀌는 내, 내전, 내란이 자꾸 일어나는 나라들은 하루아침에 정부, 정부가 바뀌어버리죠. 이제 그러면은 답이 없는 거고요. 자, 그래서 생존권적 기본권에 대한 여러 가지 조항들이 있는데, 자, 우리나라는요. 자, 이십사 쪽입니다. 행복 추구권. 모든 인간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아, 당연하죠. 그리고 여기 인권이라는 얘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헌법보다도 사실 인권이 더 먼저 이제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자, 교육을 받을 권리. 뭐 여러분은 전혀 해당이 없으시지만, 자, 만약에 입학할 연령이 됐는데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으면, 자, 부모, 그러니까 양육권자가 큰 처벌을 받죠. 특히 대한민국은 이런, 이런 면에서는 엄격한 나라입니다. 무조건 나이가 되면 학교를 보내야 돼요. 안 보내면 큰 처벌을 받습니다. 자, 그 다음 근로의 권리. 자, 일을 하면, 자, 내가 직업 선택의 자유. 내가 직업을 선택한다. 대신에 일을 했을 때 대가는 받아야 된다. 이게 근로의 권리가 있죠. 자, 국경일은 쉬어야 되고, 무슨 날은 뭐 해야 되고, 권리가 있죠. 자, 저번에 우리가 그 뉴스에 보면 제가 좀 어이없는 일을 하나 그 많이 봤는데, 여러분 그 왜 대학교에서 그 왜 예비군 훈련을 그 갔다 온 학생에 대해서 출석 처리를 안 한 교수님이 계시더라고요. 그거는 저 너무 이제 제가 볼 때는 모르, 몰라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이, 이거 예비군 훈련하고 민방위 교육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투표, 사전 투표를 하든 뭐 하든 이렇게 뭐, 그 다음에 법원에 출석하는 경우하고요. 그 다음에 시민 배심원 제도가 있어요, 대한민국에요. 배심원으로 출석하는 이런 거는 이제 공민권이라 그래요. 공민권. 그러니까 공공시민의 권리라, 공민권이라 그러거든요. 공민권은 어, 일단 각 개별 법률에 또 있어요. 그 뭐 민방위 기본법도 있고 예비군법도 있고 다 있는데, 공민권은 그 그냥 뭐, 뭐 교수가 싫어서 사장이 싫어서 누가 싫, 그거, 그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공민권이 먼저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나름대로의 법에 다 규정이 돼 있고요. 자, 노동기본권, 자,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 있죠. 자, 공무, 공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단체 행동권이 제약을 받기는 하지만, 점점 이제 단체 행동에 관련된, 뭐 굳이 단체 행동권을 뭐 쓸 이유도 없이 우리나라는 자신의 의견을 상당히 자유롭게 온라인에 얘기할 수 있는 나라죠. 나름대로의 그 기본권이 법으로도 규정이 돼 있고 사실적으로도 행사할 수 있어요. 뭐 굳이 모이지 않더라도 뭐 여론을 형성해서 법을 만들어라, 법을 개정해라, 때로는 법을 폐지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사회복지에 관련된 법, 법이 헌법에 보장이 많이 돼 있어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그 노숙인, 노숙인, 노숙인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지원을 하고 있죠. 자, 국가는 사회보장, 사회복지 증진을 노력해야 된다. 맞죠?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맞죠? 자, 노인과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자, 의무가 있다. 자, 청소년과 노인. 아, 당연히 보호해야 되죠. 당, 이건 뭐 여기서 말하는 청소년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자, 향상시켜야 되죠. 자, 장애, 질병, 노령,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자, 이거는 뭐 우리가 조선시대 때부터 쭉 내려오는 거니까요. 이건 뭐 논외로 하고. 자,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위험으로 또 보호를 해야 된다. 맞죠? 그러니까 수해복구요. 아니, 수해복구 해야 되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수해복구 저, 저 봉사활동 갔다 왔는데, 아, 중요하죠. 수해복구요. 수해복구 안 하면 큰일 나요. 그 다음에 뭐 지진, 화재, 특히 산불 같은 거 이제 발생하면 진짜 큰일 나고 대피 다, 바로 대피해야 되거든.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이 권, 이 권리가 해당이 돼요. 어떤 거냐? 층간소음. 아, 나는 시끄러워서 도저히 잠을 못 자겠다. 그래서 우리 보통 층간, 층간소음 그 저 조정, 조정할 수 있게끔 정부에서 지금 기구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게 주거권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뭐 학교 옆에 이상한 거 들어오면 안 된다. 아니, 나름대로 주거예요. 여러분 학교도 교실도 주거입니다. 거기 그 수업이 끝나기 전까지는 자, 교실도 일종의 주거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혼인과 가족생활, 그 다음에 모성의 보호와 보건권. 아, 중요하죠. 요새 지금 저출산 때문에 난리인데요. 헌법에 모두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사 쪽, 이십오 쪽에 보면은 인간다운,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가 있다. 아니, 뭐 맞죠. 이거는요. 사회보장 기본법에도 이건 목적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자, 평등권. 자, 차별받지 않아야 된다. 자, 이거는 인권입니다. 평등권 인권에 관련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사실 여기에 써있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유예요. 프리덤. 내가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이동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아니, 이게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동의 자유가 없고, 야, 너 먹지 마. 너 잠, 잠자면 안 돼. 이, 이러면은 그 자유가 아니죠. 너 말하지 마. 너 무조건 입 다물어. 말하면 죽인다. 그 자유 아니잖아요. 자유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려고, 자, 자유를 찾기 위해서 내가 살려고 때로는 죽음을 무릅쓰고 도망을 가거나 탈출을 하거나 그러잖아요. 자, 이게 생존권적 기본권은 평등도 중요하고 뭐 인권도 중요한데 사실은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거는 자유예요. 아니, 자유롭지 않으면은 뭐 내가 갑자기 무슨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뭐 때리거나 죽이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근데 안타깝게도 인류 역사가 그렇게 왔잖아요, 지금까지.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 정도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